2월 12일 목요일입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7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70장입니다. 찬송가 570장 찬양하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고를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고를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사랑과 능력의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 제단 통하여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이 제단으로 불러주시고 말씀 듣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주님 그 당신의 백성에게 하셨던 말씀, 우리도 그 말씀 앞에 서길 원합니다. 우리들의 상황과 현실에 주저하는 것 아니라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힘입어 그리고 말씀에 집중하여 우리들에게 꼭 하시려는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그 힘 가지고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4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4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들 나귀들은 벗은 산 위에 서서 승냥이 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여, 고난 당한 때의 구원자이시여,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새벽 주님 성전 나오셔서 말씀 듣고 기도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비가 며칠 안 와도 그렇게 큰 불편 없이 지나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비가 만약에 몇 주가 안 오고 몇 달씩 오지 않는다면 상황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필요한 때에 논과 밭이 갈라지고 저수지가 바닥을 드러내고 소방차로 막 물을 길러야 하는, 그리고 이런 방송이 나올 수도 있겠죠. 오늘부터 물을 좀 아껴 쓰십시오. 물이 좀 비가 오지 않아서 고여있는 물이 없어서 물이 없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사람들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도대체 비가 언제 오려나. 강원도에 한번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처음에는 조금 불편하다 정도였는데 어느 지점을 지나면 이대로 가다가 정말 큰일 나겠다 하는 위기의식이 생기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 말씀은요, 그저 비가 좀 안 오는 날 정도의 이야기가 아니라 땅이 갈라지고 물이 없어서 이 귀족들까지 이 사환들을 시켜 물을 길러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 물을 얻을 수가 없는, 또 짐승들까지 물이 없어서 풀이 없으니 눈이 흐려질 만큼 목말라가는, 말 그대로 나라 전체가 하나님 이대로 정말 괜찮습니까? 라고 묻게 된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가뭄은 기상청에서 설명할 수 있는 기후 문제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그 백성의 영적인 상태를 드러내시기 위한, 그래서 허락하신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 극심한 가뭄 속에서 백성이 금식하고 기도까지 하는데 하나님 뭐라 오늘 말씀하세요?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그들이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셔요. 기도하면 다 된다. 금식하면 응답한다 라고 생각했던 그들의 마음에 이 말씀은, 그리고 오늘에게 우리들에게도 이 말씀은 아주 불편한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받지 않으신다? 그렇다면 문제는 무엇입니까? 기도의 어떤 양이 아니라, 많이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의 길과 그 마음의 문제.
이 새벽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함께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우리 인생의 가뭄이라는 신호가 뭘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거절하시는 그 기도의 이유가 무엇일까? 이 두 가지를 붙잡고 우리 오늘 말씀 안으로 함께 들어가 보기를 소망합니다. 1절부터 6절까지 한번 볼 거예요. 이 내용은 무엇입니까? 유다 땅에 임한 가뭄을 아주 생생하게 드러내고 있어요. 제가 읽어볼게요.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사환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들 나귀들은 벗은 산 위에 서서 승냥이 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가뭄의 상황이에요. 가뭄의 지금 때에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사람만 힘든 것이 아니라 짐승들도 땅도 모든 피조세계가 지금 함께 신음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나라를 향해서 심각하게 말씀하실 때에 현실의 가뭄이라는 방식을 먼저 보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인생에도 이러한 가뭄의 얼굴들이 있잖아요. 신앙적으로는 말씀을 들어도 전혀 안 들어오는 때가 있고, 기도의 자리에 앉아도 그냥 두세 마디 하면 더 이상 기도 나오지 않는 자리도 있고, 찬양을 해도 입만 움직이고 마음은 멀리 있는 것 같은 그러한 영적인 상태, 영적인 가뭄의 상태죠. 삶의 현실에서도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도 그 열매가 잘 보이지 않고 사람 사이의 그 관계도 하나 둘씩 다 말라가는 것 같고 버티는 힘만 남은 상태, 이럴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좀 상황을 좀 빨리 바꿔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물론 그러한 기도는 필요해요. 그러나 오늘 말씀은 먼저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 가뭄의 현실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보여주고 계신가? 하나님은 이 가뭄이라는 현실을 통해서 지금 너희들의 영적인 상태도 이와 같지 않느냐라고 묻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7절과 9절의 말씀, 9절까지의 말씀, 이제 백성들의 기도가 나옵니다. 그 가뭄의 상황 속에서 백성들이 이렇게 기도해요. 죄를 말하긴 하는데 방향은 여전히 그대로예요. 7절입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용을 보면 좋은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악을 고발합니다. 우리가 죄 지은 거 맞습니다, 주님. 우리의 타락함이 많습니다. 우리가 주께 범죄했습니다. 죄를 부인하지는 않아요. 그리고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도 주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좀 선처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8절과 9절에서도 언어는 정확합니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시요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십니까 우리한테. 9절입니다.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냥 뭐 단어들만 보면 틀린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당신은 이스라엘의 소망입니다. 그렇죠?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이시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주님의 일컬음을 받는 자들이잖아요. 그러니 보고만 있지 마시고 그냥 하룻밤 유숙하는 나그네처럼 그냥 보고만 있지 마시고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좀 도와주십시오. 백성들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기도 뒤에 감춰진 백성들의 실제 방향을, 실제 마음을 10절에 그대로 드러내셔요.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보시는 문제는 이렇습니다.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한대요. 어그러진 길은 무엇이냐 하면 방황하기를 좋아한다라는 뜻이에요. 그 새 번역에 보니까 방황하기를 좋아한다라고 써 있거든요. 길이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마음의 삶의 방향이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방황하는 걸 좋아한다라는 얘기예요. 어그러진 길을 좋아한다. 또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죄의 길을 멈출 생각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입술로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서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은 하지만 실제 삶의 방향은 하나님께로 돌아올 의지가 없는 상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고 그 죄악을 벌하겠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은요, 죄를 잘 설명하고 죄를 잘 고백하는 우리들의 입을 찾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죄의 길을 돌이키는 우리들의 행동, 우리들의 움직임, 우리들의 발을 하나님은 찾으세요. 우리는 때로 아주 죄를 뉘우치는 표현을 아주 잘 사용해요. 그렇죠? 제가 너무 부족합니다, 주님. 정말 죄송합니다. 큰 죄를 지었습니다. 막 이렇게 우린 이런 말은 참 잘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 진짜 회개는 죄의 길을 바꾸는 것, 지금 가고 있는 죄의 길을, 그 발을 멈추는 것, 방향을 돌리는 것. 오늘 말씀의 백성은요, 가뭄 앞에서 죄를 말로 인정까지는 했지만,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죄인입니다, 말로 인정까지는 했지만 여전히 방황을 좋아하는 마음, 어그러진 길을 좋아하는 마음, 멈추지 않는 그 발을 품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의 회개는 입술에서만 멈추고 길과 삶의 방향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11절과 12절입니다. 하나님은 매우 단호하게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기도하지 말라. 금식 기도도 듣지 않겠다. 제사도 받지 않겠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기도와 금식과 그 예배가 쓸모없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반대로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기도와 금식과 예배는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방향의 전환이 없는, 그냥 입으로만 고백하는 회개가 아니라 이 방향의 전환이 없는 단순한 어떤 종교 행위로서 소비되는 것을 하나님은 거절하신다. 그거는 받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 백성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금식의 횟수를 늘리는 것도 아니고요, 예배의 횟수를 늘리는 것도 아닙니다. 예루살렘으로 더 많이 올라가는 것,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가 내 앞에서 울고 금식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내가 이미 수없이 경고했고 너희도 너희의 죄를 안다고 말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는 그 길을 멈출 생각이 없구나. 그 상태에서 종교적인 행위, 금식, 기도, 예배, 그거 더 많이 하는 것, 그것은 나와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너희들의 그 양심을 더 무디게 만드는 것일 뿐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다가옵니다. 우리는 어려움이 올 때 자주 이렇게 말하죠. 기도 좀 더 해야 되겠다. 힘든 일이나 큰 일을 앞두고는 금식, 작정 금식 한번 좀 해야 되겠다. 맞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으실 때가 있어요. 기도를 더 하겠다고 하기 전에 지금 네가 가고 있는 그 길을 멈출 생각은 있니?
내가 계속 말해온 그 부분, 회피해왔던 그 순종의 부분, 미루어왔던 그 돌이킴에 대해서 먼저 결단할 생각이 있냐라는 얘기예요. 우리 하나님이 거절하시는 기도는요, 우리들의 양이 적어서, 기도의 양이 적어서가 아니라 그 죄의 길을 그대로 가는 기도, 방향이 그대로인 기도, 회개가 없는 그냥 종교 행위로만 쌓여있는 그런 기도, 그런 기도를 하나님이 거절하십니다. 이제 이 말씀을 우리의 자리로 가져와 봅시다. 우리는 지금 비가 오지 않는 가뭄의 땅에 살고 있지는 않지만 각자의 삶의 마음, 또 이 시대의 영적인 현실을 보면 예배의 형식은 참 많고 설교도 많고 콘텐츠도 참 많고, 그러나 실제로는 영혼이 메마르고 관계가 갈라지고 눈물이 말라있는 영역들이 분명히 많이 있다는 얘기죠. 이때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질문은 이것입니다. 주님, 이 메마른 속에서 내가 멈춰야 할 죄의 길은 무엇입니까? 습관처럼 반복되어 있던 죄의 패턴, 계속 미루어왔던 순종, 하나님보다 더 의지해온 우상과 기준, 원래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했으면서 붙들고 있었던 나의 완고함, 이러한 것들을 그냥 둔 채로 내가 기도만 더 하면, 금식만 더 하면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 이 본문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정말 네가 가뭄을 끝내달라고 기도하고 싶으냐? 그렇다면 먼저 그 방향을, 죄의 방향을 좋아하는 그 마음을 멈춰라. 너의 발이 가고 있는 그 길부터 내 앞에서 멈춰라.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 이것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가뭄은요, 신호예요, 신호. 현실의 메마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상태를 보게 하시는 겁니다. 죄를 말로 인정하는 것과 길을 바꾸는 회개는 다릅니다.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라는 말이 아니라 방황을 멈추고 어그러진 길을 가는 것을 멈추고 발걸음을 돌리는 것이 회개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은 더 많은 종교 행위보다 멈추어진 발입니다. 기도와 금식, 예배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방향의 전환이 없는 행위만 쌓이는 것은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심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오늘 이 말씀을 나의 마음에 품고 나의 영적인 가뭄의 때에, 이 나라의 가뭄의 때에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주심으로 말미암아 깨닫게 하시고 다시금 새로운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메마름의 이유를 환경에서만 찾지 않게 하시고 나의 길과 마음에서 보는 영적인 깊이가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더하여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말로만 인정하고 길은 그대로 가는 그 자리에서 돌아와서 방황을 좋아하는 발걸음을 멈추고 주님께로 방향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가뭄의 때에 주님 꼭 필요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낼 수 있도록 함께하실 것을 간절히 소망하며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 놓고 기도하시다가 평안한 때에 귀가하시기 바랍니다.